병원 원장님한테는 비밀로 하고 우리 업체를 선택해 줄 테니 본인에게 좀 돈을 띄워달라는 거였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안녕하세요. 네, 클린한새친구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현장에 가서 견적을 낼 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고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 관공서나 사업장, 대량 청소건은 어떻게 견적을 내야 하는지, 견적 진행 시 주의사항이나 최악의 견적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 좀 꿀팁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만 이제 몇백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견적을 내본 노하우인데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정답은 없다 보니 좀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사업장이라고 해서 모두 현장 견적을 나가는 건 아니고요. 한번 청소하시는데 적게는 몇십 개에서 좀 많게는 몇백 개씩 청소 의뢰를 맡겨주시는 사업장은 담당자님이 부탁하셔서 좀 한번 현장 견적 봐달라고 하는 것만 저도 방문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 견적 드린 곳은 좀 판교의 이제 스타트업 캠퍼스고요. 전체 소파 청소와 카페트 청소 견적을 봐달라고 하셔서 직접 방문 드린 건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일단 외모. 외모라고 하기 <laughs> 좀 이상한데 담당자님들과 만나는 자리인데 꼬질꼬질한 옷이나 모자를 쓰고 방문한다던가 이런 옷 차림새로 방문을 안 하시는 게 좋겠죠. 단정한 복장에 항상 이제 웃는 얼굴로 대화를 진행하는데 꼭 그렇다고 정장을 입으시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너무 과하게만 입지 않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견적을 낼 때는 저만의 기준점을 좀 만들어 놨거든요. 보통 저는 가격을 설정할 때 원래 금액을 기준으로 견적을 봐드리고 있는데 청소하실 가구 개수를 좀 추려가지고 총 견적을 먼저 낸 다음에 총 견적이 얼마냐에 따라 좀 할인율을 정해놨어요. 보통 저는 50만원 이하 견적은 예를 들어서 10% 할인, 100만원 이상 200만원 이하 견적은 20% 할인, 이런 식으로 기준에 맞춰서 할인 가액을 미리 설정해 놓는 게 좋답니다. 그리고 큰 관공서나 사업장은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맡기는 청소업체 연혁에 신경을 쓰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할인율로 내 살을 깎아먹는 행동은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저희가 작년에 방문드린 대량 사업장 위주로 좀 표를 만들어서 이렇게 좀 견적서 보내드릴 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이제 저만의 노하우긴 한데, 저는 현장견적 방문 드릴 때마다 담당자님께 예산이 얼마나 사용이 가능한지 물어보거든요. 보통 예산이 어느 정도 맞춰져 있는 곳도 많고 그 금액에 최대한 맞춰 드리는 거죠. 담당자님과 협의 후 청소하는 개수를 줄인다던가 아니면 깨끗한 소파 같은 경우엔 좀 부분 청소만 진행을 한다던가 해서 최대한 예산에 맞춰서 좀 진행해 드리는 거죠. 현장 상황이나 사업소 재정 상태에 따라 계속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장견적 많이 다니시면서 좀 센스를 키우시는 게 가장 큰 스킬이 된답니다. 보통 관공서나 사업장 같은 경우엔 여러 업체에 비교 견적을 내기 때문에 우리 업체가 선택되면 좋겠지만 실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도 처음엔 실패한 경험이 많습니다. 다른 업체 선택했다고 자책하지 마시고 예산이 모자라서 청소를 안 하시려나 보다 라고 생각하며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셔야 실망감을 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이건 경험을 한 건데, 강남에 위치한 여성병원의 전체 소파 청소 견적을 보러 갔는데 견적 다 보고 담당 총무부장님과 대화를 했었는데 저희 업체를 좀 선정을 해줄 테니 좀 수수료를 띄워달라는 분도 계셨습니다. 쉽게 말해 병원 원장님한테는 비밀로 하고 우리 업체를 선택해 줄 테니 본인에게 좀 돈을 띄워달라는 거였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물론 유혹에 넘어가 수락하는 업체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담당자분이 말씀하시길 작년에 에어컨 청소했을 때도 똑같이 수수료를 본인이 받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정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보니 이 부분은 절대 절대 거절을 하셔야 되고 계약을 안 하시는 게 좋고, 이걸 수락하는 순간 최악의 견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견적 꿀팁 지금 절반도 아직 말씀 못 드린 것 같은데 내용이 좀 지루해지고 길어질까봐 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유리창 청소 꿀팁과 새로운 꿀팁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끝!